세종시가 다 가지려고 하면 배불러서 큰일 난다. 이 발언에 대한 또 비판도 꽤 많았어요.
여야를 떠나서 세종시 의원이 해서는 안 될 발언을 했다.
세종시가 다 가지려고 하면 배불러서 큰일 난다. 예, 좀 이 발언에 대한 또 비판도 꽤 많았어요. 예, 부산 인천으로 가면 지방 균형 발전 아닌가라고 얘기했는데, 자, 같은 당이시잖아요.
네. 일단은 그 발언에 대한 취지가 제가 이제 개인, 그 발언을 하신 개인 의원님과 뭐 면담이나 뭐 이런 걸 하지는 않았지만 평소 이제 그 위원님의 어떤 성향을 봤을 때에는 애둘러서 표현한 그 하나의 이제 단어가 보도 자료가 나가면서 이제 조금 더 이렇게 관심이 증폭된 게 아닌가 싶은데요. 그분 아닌가 이제 지금 민주당이라고 계속 이제 우리 강조를 해주시기 때문에 <laughs> 말씀을 조금 <laughs> 어.
아니, 강조. 어차피 김, 김현욱 의원님
<laughs> 같은 당 의원.
네네네.
민주당이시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국가 전체적인 틀에서 본다면 이제 기능 분산 배치로 좀 보여질 수 있고 그 최적화에 물이 흘러가는 것 좀 흐름의 일부분이라고 좀 보, 보면 좋겠다는 게 들고 오히려 이제 이 이전으로 인해서 행정 기능의 이제 공백이 발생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보완하고 병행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주제, 요게 좀 앞으로 나와줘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그다음에 그 공공기관, 세종에 지금 오지 않은 공공기관 유치, 그다음에 행정수도 완성 특별법 개정, 그죠? 그다음에 스마트 행정 혁신기구 이제 조성, 그리고 고도화된 행정 기능이 우리 세종시에 집중되는 방향으로 오히려 나가면 좋을 것 같고, 우리 잠시만요.
그거는 방향성을 얘기하시는 거고, 지금 김용현 의원님이 얘기한 부분에서 답을 해달라는데 그거는 예?
제가 지금 아직 얘기가 안 끝나가지고 김용현 의원의 답을 제가 그 단정지어서 할, 여기서 할 수 있는 말은 아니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말씀을 그,
예. 예. 그, 그 말씀 하시는, 그러니까 거기까지만 얘기하시고 그만하셔야지, 말하자면. 그 부분만. 저는 이제 김용현 의원님의 얘기하는 자체가, 자, 세종시 의원이, 여야를 떠나서 세종시 의원이 해서는 안 될 발언을 했다.
음, 네, 네,
제 입장은 그겁니다. 왜? 아니, 대체 무슨 근거로 뭐가 배불러서 여기가 큰일 난다는 건지, 뭐가 와서 그런, 아, 지금 미, 아까 얘기한 대로 미이전 부처가 아직도 많아요. 더 들어올 것도 많고.
네.
근데 그 지금 하나의 부산 이전하는 부분에 대해서 김용현 의원께서 하신 얘기는 적절치 않다. 저는 왜 그러냐면 세종시 의원이면 최소한 그 발언이 혹시 대통령께서 하신 발언이 맞더라도 일단 한참 걸러서 한번 걸러서 얘기를 해야 될 이런 상황이고 한 번 더 생각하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너무 성급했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글쎄 그렇게 보여질 수도 있지만 지금 말씀 중에 중요한 음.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그 왜 배불러라, 그러니까 불려려고 하냐라는 표현 속에는 그러니까 타 부처, 타 부처의 어떤 유입 부분을 염두에 두신 것 같아요. 다만 전제 어, 상황을 달자면 개인적으로 왜 그랬냐고 물어본 건 아니지만 여기가 빠져나가고 여기를 비워두는 게
잘 돌려주세요. 이쪽으로.
아, 더, 더 큰 플러스를 위해서, 예.
아니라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또 유입될 거에 대한 부분을 애둘러서 표현한 거지라는 생각에서 아마 그렇게 표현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부분은.
네, 표현은, 아니, 그러니까 표현의 자유는 있을 수 있지만 최소한 세종시 의원이라면 신중한 발언을 해야 된다.
당사자가 아니시기 때문에.
저는 그게 이제 제 입장입니다.
네.
네.
자, 이 문제가 얼마나 미묘한 문제냐면요. 이 세종시 문제가 아니라 인천에서는 더 크게 지금 뭐 시민사회단체까지 나서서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인천과 사실은 부산은 뭐 항만 라이벌이니까.
네네.
예, 그리고, 어, 부산에서는 벌써 북항, 신항, 유치전을 하고 있어요.
네.
세종시는 지금 굉장히 답답한 상황인데, 자, 여기서는 여야가 지금 똑같은 문제일 것 같아요. 우리 세종시가 더 큰 정치력을 지금 발휘해야 될 시점인 것 같아요.
아, 당연합니다. 예. 지금이 제가 아까도 말씀 올린 것처럼 위기이자 곧 기회이거든요. 음. 지금 빠르게 발빠르게 움직여야 되는 상황이고 이것만 놓고 줄 거야 안 줄 거야가 아니라 향후 대안, 그다음에 이게 갔을 때 예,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떤 기관을 어떻게 끌어올 것이며 이 부분에 대해서 오히려 목소리를 높이고 정치권에 우리 또 어, 우리 이제 시장님이나 예를 들면 분도 지금 이제 마르고 닳도록 사실 찾아가야 될 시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제 말씀처럼 여야를 떠나서 우리가 지금 국회의원도 계시고 강준현 의원 같은 이제 정무위 간사시잖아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세종시장님과 어, 긴밀한 또 이런 서로의 어떤 협의 과정, 우리가 뭐 이, 어떻게 앞으로의 방향을 잡아갈 것인가에 대한 그런 접촉이 지금 더 필요한 시기가 아닐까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그 어쨌든 민주당의 이중성을 또 볼 수가 있어요. 전에 이제 행정수도 추진위원회라는 이제 위원회를 만들라고 하, 하기 위해서 그 우리 이소희 의원이 이제 발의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민주당 의원들이 반대로 인해서 그걸 하지 못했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똑같은 조례안을 안신일 의원님이 올렸고 제가 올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저는 과연 행정수도 완성에 대한, 개헌에 대한 의지들이 있느냐. 그러니까 전에 또 이제 그 최민호 시장님이 그 개헌에 대해서 이제 어느 언론사에서 이제 발언을 했다고 해서, 아, 우리 이제 그 박모 의원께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왜 우리하고 상의도 없이 그런 개헌 얘기를 함부로 하느냐, 뭐 이런 얘기까지 한 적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를 볼 때는 영 앞뒤가 안 맞는다. 어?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어요.
자, 세종시 안에 시의원 간의 어떤 갈등 요소나 이 부분은 여기서 지금 주제하고는 조금 동떨어진 느낌이고요. 그거는 그 내부에서 조금 정리가 되,
알겠습니다.
예.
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알겠습니다. 세종사랑 시민연합회 이 시민단체와 함께 세종시가 서명운동을 벌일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또 다른 얘기가 불거져 나왔어요. 결국 공무원들이 개입할 수밖에 없는데 그럼 정치적인 중립에 위반되는 거 아니냐 또 얘기가 나왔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글쎄, 제가 세종사랑 여기 뭐 본부, 예, 이쪽에 어떤 예, 연합회가 그 태생된 것부터도 사실은 어, 조금 여러 가지 어, 완전히 문제랄까요?
예. 세종사랑 시민연합회.
이게 모든 세종시민을 대표할 수 있는 대표성을 과연 띌 수 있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question 마크이고, 네.
일단 태생을 떠나서 서명운동을 하고 시민들의 의견을 모은다는 것은 또 나쁜 일이 아니잖아요.
가능하죠, 그거는. 예.
공무적인 일이잖아요.
네. 예, 예, 예. 그거 자체에 대해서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고, 이, 이제 이 결과가, 어떤 결과값이 이렇게 서명운동한 결과값이, 예, 그 노조.
음. 근데 여기에 공무원들이 개입할 수 있다라고 또 얘기.
저는 그거는, 어, 이거와 공무원이 개입하는 거는 별개로 봐야 되고, 또 개입해서는 안 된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엄연한 그 중립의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 규정 자체를 준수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예.
저는 이게 무슨 정치적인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공무원들이 당연히 나서서 하는 게 맞고, 왜 공무원들도 세종시의 주민이고 시민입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어, 행정수도 완성을 위해서 그런 토론회라든지 아니면 거기에 가서 맞출 수 있는 모든 어, 행정력이라든지 이런 걸 동원하기 위해서 공무원을 동원한 거 무슨 정치적으로 동원한 게 아니라 행정수도를 진짜 행정수도 완성하는데 그런 데에서 시민단체를 활용하고 또 공무원을 활용한 거지 무슨 공무원들을 앞세워서 정치적으로 뭐 이슈를 만들려고 이렇게 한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공무원들이 본인들이 판단했을 때 이게 시장이 시켜서 하고 안 하고 시켜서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도 분명히 판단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고 능력이 있거든요. 그러면 왜 최민호 시장이 이걸 시켰는지, 어? 시장님이 왜 시켰는지에 대한 분명한 자기가 그 의사 발언을 할 수 있거든요. 저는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를. 근데 이거를 무슨 강압적으로 정치적으로 이용을 해서 공무원을 동원하고 했다? 이거는 말의 어필, 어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공무원들이 이 문제에 나서서 서명을 하고 의견 표현을 하는 건 너무 당연한 일이다.
네.
세종 시민이기도 하고. 예, 말씀, 예, 말씀해 주시죠.
그러니까 제가 그, 그러니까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요. 공무원이 할 수 있는 범위가 있고 그렇지 않은 범위가 있는 건데, 자, 이거를 지금도 또 나왔지 않습니까? 정치적으로 지금 오히려 해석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의구심이 저는 좀 드는 게, 공무원이라도 토론회나 뭐 공청회 등은 저는 얼마든지 참석할 수 있다고 보여져요.
다만 이걸 주도적으로 끌고 나가는 입장에서는 조금 음, 깊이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해수부뿐만 아니라 다른 부처 이전이 예를 들어 이슈화되면 그때마다 똑같이 이렇게 의견 다 해가지고 공무원이 앞장서서 하고 그렇게 합니까?
아니, 그러니까 공무원이 누구를 위해서 있습니까? 세종 시민을 위해서 있습니다. 그러면 세종 시민이 행복하기 위해서 행정수도 완성을 추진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아니 일반 말 그대로 시민 단체들도 서명운동을 받고 다니는데 공무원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제가 질문할게요.
이거를 정치적으로 얘기하시면 안 되는 거지.
해수부가 있어서 어, 공무원이 행복하고 그러면 해수부가 없으면 공무원이 불행합니까?
아니 그 얘기하고는 이거 틀린 얘기죠.
아니, 그렇게 지금 그런 의도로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어? 아니 이제 해수부 이전에 대한 얘기 이걸 얘기를 하면서
네, 그러니까 모든 세종시민은 그러면 해수부 이전에 대해서 반대해야 되는 거예요?
어, 나는 지금 행정수도 완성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해수부 이전 얘기는 그 차후 문제예요 또.
알겠습니다.
예.
자, 지금 시청자분들께서는 두 분의 하신 말씀에 음. 정확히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자, 이재명 정부 공약 중에서 기후에너지부 신설이 있거든요.
예, 예.
뭐 전남이 유치전에 가장 빨리 나섰는데 기후에너지부는 정부 부처 중에 하나잖아요.
네.
어디로 가야 됩니까?
어, 저는 세종에 당연히 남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아, 부처 간의 업무 중복 및 갈등이 또 있을 수 있는데 그걸 해소하고 또 에너지 정책의 방향성, 변화와 또 이해관계자의 갈등이라든지 또 그다음에 전문성 확보라든지 인력 구성 문제라든지 또 법적, 제도적 기반 마련을 해서 세종시에 있는 게 마땅하다. 왜 그러냐면 여기 환경부나 또 이거에 맞는 뭐 이제 원자력 발전이라든지 뭐 이런 쭉 재생에너지 뭐 이런 게 여기 다 있고 함께 하기 때문에 또 산업통상자원부도 여기 있고 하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 있는 게 맞고요.
예.
뭐 김, 김영록 전남지사님께서 뭐 기후에너지는 전남에 유치하고 또 나주시장 같은 경우에는 뭐 적임지가 어, 나주다 이런 얘기도 하고 계신데 사실 이렇게 부처가 다 찢어진다 그러면 아까도 계속 얘기했지만 부처 간의 그 업무 효율성 이런 게 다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신설을 하게 된다면 기후에너지부도 당연히 세종에 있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어, 앞서서 또 이제 우리 김광훈 의원님께서 목소리 높여서 어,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방향은 저도 같습니다.
예.
다만 이제 기능, 기후 에너지부가 왜 세종에 있어야 되나 하는 이제 타당성, 어, 한 목적성이 맞느냐라는 부분 측면에서 조금 말씀을 올리면, 그러니까 에너지, 기후 에너지부는 정책과 산업을 아우르는 이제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게 될 건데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제 이렇게 타 모든 부처들이 모여 있는 세종이 어, 산업부, 환경부, 국토부가 주요를 이룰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기후 에너지고 우리 미래를 책임지는 주요 부처가 될 것 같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현재 산업부, 환경부, 국토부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죠. 네.
세종에 지금 이미 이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책 실행의 효율성이나 연계성 측면에서 이렇게 맞다, 세종이.
예. 예.
그리고 부처 간 협업도 이제 계속 중요하다라고 우리가 보여지기 때문에 세종이 적합하다라고 이미 이제 뭐 어, 이거를 핸들링하고 계시는 분도 그렇게 말씀을 좀 해주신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끝으로는 이제 국정 운영에 이게 중요부가 생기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운영의 이제 일관성, 그 다음에 정책 과정, 이거에 대한 완성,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세종이 가장 그 합리적인 선택지가 아닐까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거는 지금 따지고 나면 여야가 이견이 없는 거예요.
예.
예.
음.
그런데 기후에너지부는 음, 더 노력을 하셔야겠네요. 지금 어쨌든 세종에서 정치력을 발휘해서 지금 반대급부를 말씀하셨는데 대통령 집무실과 국회 세종의사당도 사실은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세종 시민들은 아직 이 공약이 만족할 만큼 체감하지는 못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런 부분에서도 여야가 같이 힘을 또 모아야 될 때 같아요.
당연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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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 중요한 게 이제 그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제 사실 용산에 잠깐 머물었다가 여기가 이제 집무실이 되면 이쪽으로 완전 이전을 해서 이제 대통령이 내려오면 좋은데 사실 또 어쨌든 청와대로 지금 들어가신다는 그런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결론은 또 이 집무실이 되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이제 완전한 집무실을 이제 생각을 했던 건데 다시 이 집무실이 되는 거고, 또 국회의사당 이제 건립도 현실성에 의해서 지금 말하자면 건립추진위원회 강준현 의원님이 계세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장동혁 의원님이라든지 몇 분이 계시는데 지금 의지를 지금 발현, 바로 발현해서 갖고 일단 국회의사당 부지라도 일단 계약 먼저 좀 맞췄으면 좋겠다 하는 제가 입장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계약이 빨리 돼야지만 어, 공사도 하고 뭐도 이제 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건데 계약 없이 계속 추진만 하고 있거든요. 언제까지 이거 추진만 할 건지, 어? 뭔가 실행을 할 수 있는 게 지금 확실하게 나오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땅부터 계약을 빨리 해야지 되지 않느냐. 그래서 엘에이치가 공사에 착수를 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야지 이 의지라든지 현실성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동떨어지지 않고 이제 와닿지 않느냐. 시민들의 마음에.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뭐 국가상징구역이라고 해서 국회 세종의사당 곧 설계 들어갔죠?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설계 공모가 이미 이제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 그 공모가 나오면 그 결과값에 따라서, 용역 결과값에 따라서 이제 계약이 이루어지는 절차라는 게 있습니다.
예.
모든 것들은 그 절차에 대해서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이고, 대통령 집무실과 이제 국회 의사당 완전 이전 같은 경우에는 국가의 핵심 기능이지 않습니까? 이 핵심 기능이 이제 분산과 재배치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가 제 관건일 것 같은데, 어, 누누이 뭐 알고 계시지만 행정기능이나 통합과 협업이 가장 가능한 곳이 세종이고 우리 그 시민분들께서도 공약이니만큼 좀 믿고 어떻게 가는지 좀 기다려 주실 필요는 있다라고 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요거에 조금 더 붙이면 이제 세종시로의 이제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은 법적 기반과 정치적 공감대 비교적 잘 형성되어 있어요. 현실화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완공 시기와 이전 기능 범위에 대한 구체화가 필요하고, 반면 대통령 제이 집무실 건립은 논의가 진전되고 있지만 그 기능과 규모에 대한 협의가 또 필요하고, 또 대통령실의 세종 완전 이전은 헌법적 문제와 막대한 비용, 국민적 공감대 형성이 큰 숙제를 안고 있어요. 현실화까지 상당한 난관이 아직도 예상되지만 특별법 제정으로 다양한 우회로를 모색되고 있으며 궁극적으로는 국민적 합의를 통해 개헌이 가장 확실한 해결책으로 제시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 해수부 이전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십육 일 출범한 국정기획위원회에서 다뤄지기 때문에, 그리고 대통령의 강력한 의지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전 흐름에는 좀 큰 변수가 있을 것 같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네.
하지만 세종시는 그에 걸맞게 취할 수 있는 정치적인 또 사회적인 것들을 또 더 많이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정치력을 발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예, 뭐 하실 말씀?
아니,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 해수부 이전에 따르면서 이제 지역 경제에 미칠 영향을 이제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
그 이, 첫 번째는 이제 인구 유출 및 상권의 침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세수 감소, 세 번째는 부동산 시장 불안정, 네 번째는 지역 활력 저하 및 공동화 현상, 다섯 번째는 관련 서비스 및 산업의 약화. 그러니까 해수부가 감으로 하면서 연계된 법률, 회계, 컨설팅, 뭐 각종 서비스들한지 이런 게 이제 약화되고, 또 해수부가 아 이제 나가면서 아까 얘기한 대로 인구 유출이라든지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지막 결론을 내리자면 해수부는 세종에 있으면서 세종에서 각 부처와 협업을 하면서 계속 유지를 해야 된다. 이런 입장입니다. 예.
예, 마지막 한 말씀.
예, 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해수부 완전 이전이냐 아니면 일부 기능이 가고 청을 두느냐의 문제는 아직 확실하게 표면적으로 드러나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다만 이 그 해수부 이전은 국가 전략적으로 배치되는, 재배치되는 일부 중에 하나이고, 이 논의가, 어, 우리 세종을 약화시키는 게 아니고 행정 수도 완성과 균형 발전을 다시 되새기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세종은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행정의 중심으로서 더 큰 역할을 해 나가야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네, 해수부 이전은 먼저 충분한 소통을 실시한 다음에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자, 두 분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뉴스엔톡 집요한 토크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